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개망초 나무를 채취하고 삶아서 말리는 과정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저번에 이거 들고 이야기만 했더니만 자세히 안 보여준다고 불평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요. 저는 이 개망초 나물이 워낙 흔한 거라서 누구나 다 알 줄 알았더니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잘 보입니까? 이런 식으로 한 십 센티미터 내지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나무를 뜯습니다. 이건 달맞이네. 자, 이런 식으로 십 센티미터나 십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, 이 개망초는 꽃이 피기 전, 꽃이 피면은 먹을 수는 있지만 질겨서 맛이 없습니다. 그래서 꽃이 피기 전에 이렇게 십 센티미터 내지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 부분만 이렇게 뜯으면 돼요. 그 아침에 잠시 뜯었는데 개망초는 워낙 흔해서 금방 많이 뜯습니다. 이 정도면 지금 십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은데, 나무를 삶으려고 지금 불을 피우고 있습니다. 가스레인지 같은 걸로는 좀 화력이 너무 약해서 삶는데 어려움이 있거든요. 자, 이제 물이 슬슬 끓고 있습니다. 그러면 삶아 볼게요. 그냥 물을 끓인 다음에 나무를 넣고 오 분이나 십 분 정도 삶습니다. 이제 나물이 좀 부드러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오래 삶고 뭐 십 분이 아니라 십오 분을 삶아도 되죠. 근데 나물이 좀 사근사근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오 분 정도만 삶아도 충분하겠죠.
이렇게 나무를 삶고 말리고 해서 목나무를 만드는 이런 과정은 뭐 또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 하는 분들한테는 또 노동이겠지만은 보통은 산골 생활에 참 큰 즐거움입니다, 이게. 이 목나무를 만드는 작업은 일 년에 한 번만 할 수 있죠. 대개 봄철에 나물이 많이 그 나오는 때. 요거는 미국 쑥부쟁이네.
삶으니까 더 색깔이 새파란 것 같아.
음,
와, 이쁘다.
좀 더 집어넣을까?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아. 이 정도. 그렇게 오래 삶을 필요는 없습니다. 이렇게 오 분, 아주 많아도 길어도 십 분. 너무 오래 삶을 필요는 전혀 없다. 그걸 아시면 되겠고요. 오 분, 길어도 십 분이면 충분하다. 이 정도. 자, 이제 이거를 찬물에다가, 어우, 향이 아주 멋진데.
어, 진짜 향기 좋다.
어, 향이, 향이 아주 대단한데, 뭐 사실은 뭐 별로 씻을 것도 없는데 그냥 찬물에 이렇게 식히는 겁니다. 뭐 환경이 오염된 지역에서는 아예 채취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요. 뭐 깨끗한 데서 채취하는 풀이라면 세척 같은 문제는 그렇게 뭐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얼마든지. 아,
맛있어?
아우, 향긋해요. 이걸 그냥 이렇게 꽉 짜서 이제 비닐봉지에 한번 먹을 만큼 해서 냉동해 놨다가 꺼내서 요리해서 먹어도 됩니다. 우리 오늘은 이제 좀 말려 봅시다. 뭐 말리는 것도 같은 방법으로 좀 물기를 이렇게 꾹 짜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펴서 말리는 거죠. 오늘처럼 이렇게 햇살이 좋은 날은 뭐 그렇게 짜느라고 그렇게 수고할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대충 물기를 털고 그냥 놓으면 금방 말라요. 하루 정도면 완전히 바싹 말리거든요. 이제 날씨가 좋을 때 해야죠. 이 나무를 할 때 뭐 먹을 수 있는 풀이라면 이것저것 같이 섞어서 해도 상관없습니다. 집에서 먹는 거라면. 만약 판매를 목적으로 하면은 좀 되도록이면 이제 한 가지 종류만 하는 게 좋은데, 집에서 먹을 때는 뭐 이런 거는 취나물 같은데,
응, 취나물. 취나물 들어, 들어갔다고 싫다는 사람이 어딨어?
아, 그렇지. 이런 식으로 이제 펴서 말리면, 이 정도로 펴서 말리면
어, 향 좀 봐. 어, 향이 진짜 좋네.
참, 아유, 향이 참 볼 수 없어서 유감이다.
향도 눈에 보이면 좋을 텐데 말이야. 개망초를 뜯어서 삶아서 이제 말리는 모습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. 이게 이제 완전히 다 바삭바삭하게 마르면 모아서 비닐봉지 같은데 이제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잘 막아서 보관해 놓고 드시면 됩니다. 만일 판매를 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무게를 따라서 뭐 백 그램이든 이백 그램이든 이제 봉지에 어, 지퍼백 같은 데 담아서 그렇게 보관해 두셨다가 그냥 판매를 하시면 돼요. 보통 그 나무를 판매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게 합니다. 오늘 이제 개망초 채취, 삶기, 말리기 전 과정을 이제 다 보셨습니다.